사진 제공 LG전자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LG전자 냉장고가 고성능과 고효율을 인정받으며 호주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4일 LG 전자는 호주의 유력 소비자 잡지 초이스초이스가 자사 양문형 냉장고 모델명 LG GSB 680KL에 대해 최고 평가를 내리며 추천 제품 초이스 레커멘디저로 선정했다고 밝혔다. 가다는 LG 전자 양문형 냉장고에 대해 외부 온도가 변해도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능이 뛰어나다고 엑셀런트 평가했다. 낮은 소음, 넓은 범위의 온도 설정, 식자재 신선도 등에 대해서도 호평했다. 양문형 부문 소비자 평가 2위 제품도 LG 전자 냉장고 모델명 LG GS 668PNL다. LG 전자는 상냉장, 한행동 모델명 LG g b 4 5 6 p l x 와 프렌치도 모델명 LG g a p 6 1 3 k l 에서도 1년여 동안 소비자 평가 1위를 유지하고 있다. 제공 LG 전자 따라서 이번에 양문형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프리미엄 냉장고 전체품군에서 최고의 평가를 받게 된 것이라 의미가 크다. LG 전자가 이처럼 냉장고에 차별화된 성능을 구현하며. 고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은 LG 냉장고의 핵심 부품이자 프리미엄 냉장고의 기준으로 자리 잡은 인버터 리니어 컴프레서 덕분이다. 모터가 회전 대신 직선 운동을 하는 리니어 리니어 컴프레서는 동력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에너지 손실이 적어 일반 인버터 컴프레서보다 효율이 18% 이상 뛰어나고 부품 구조가 단순해 내구수성도 유리하다. 또 모터의 속도를 자유자재로 구현하는 인버터 기술을 적용하고 있어 보다 정밀한 온도 제어가 가능해 한 세대 앞선 핵심 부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LG 전자 키친 어플라이언스 사업부장 박영일 부사장은 LG 냉장고만의 차별화된 성능이 꾸준히 인정받고 있다며 차별화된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글로벌 냉장고 시장을 지속 선도할 것이라고 강조했다.